너에게 묻겠다. 아까 말한 것처럼 그 마녀를 막을 유일한 방법은 마녀에게 최초로 감정 에너지를 흡수당한 존재를 죽이는 것뿐이다. 그 우정미라는 인간 여자를 말이지. 그렇다고 한다면 너는 정말로 그 여자를 죽일 것인가?
그건 제가 판단할 문제가 아니에요. 저희의 감시관님이 판단하실 문제죠. 저는 그분의 그림자에 불과하니까요.
그게 네 진심인가, 하피?
그래요. 그게 하피의 진심이에요.
감시관님, 무슨 일이신가요?
그야 물론 이 차원종과 이야기를 나누러 온 거죠.
그게 사실인가요? 우정미 양만 죽이면 그 고위험 차원종을 침묵시킬 수 있다는 것 말이에요.
틀림은 없다.
그렇다면 망설일 건 없죠. 우리는 저런 차원종에게 시간을 낭비할 만큼 한가하지 않아요.
지시를 내리죠, 하피.
이 길로 우정미 양을 찾아가서 그녀를 처리하세요.
그녀는 차원종에게 힘을 나눠준 반역자예요. 자비를 베풀 필요는 없어요.
그러죠. 즉시 시행할게요. 그렇게 됐네요, 맘바씨. 경멸하시려거든 경멸하세요. 이게 지금의 저니까.
하피, 진심으로 그 아이를 죽일 셈이냐? 그것이 내 본심이 아닐 터인데.
아니요. 하피는 지금 본심에서 우러난 행동을 하고 있어요. 나의 의지가 곧 하피의 의지니까요. 자, 뭘 하고 있죠? 나는 지시를 내렸어요. 이 길로 우정미양을 처리하세요, 하피.
전사여, 너의 전장으로 나아가라.
응, 무슨 일인데? 당신이 차원종과 하는 이야기를 들었어요. 그게 정말인가요? 그 차원종이 저 때문에 힘을 가지게 된 거고, 제가 죽으면 그 차원종을 막을 수 있는 게
맘바씨가 그 부분에 관해 거짓말을 할 이유가 없어요. 정말 미안하게 됐네요. 하지만 어쩔 수 없어요. 감시관님이 지시를 내리셨으니.
저를 죽이시라는 건가요?
그렇다면 어서 하세요. 각오는 되어 있으니까.
그 말 진심으로 하는 건가요? 아무 저항도 하지 않고 죽음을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?
모든 게 나 때문이잖아요. 저 때문에 저런 차원종이 나온 거예요. 그러니까 이렇게 차원종 따위한테 계속 이용당할 바에는 차라리 죽는 편이 나아요.
아까 전까지의 당돌한 태도는 어디 간 거죠? 어떤 협박에도 굴복하지 않겠다던 당신은 지금 어디 있냔 말이에요. 결국 당신도 마지막엔 굴복하고 마는 건가요? 예전에 그 철없던 계집애처럼.
무슨 소리예요? 지금 누구 이야기를 하는 거죠?
신경 쓸 것 없어요. 혼잣말이었으니까. 그보다도 그렇게까지 소원이라면 좋아요. 죽여드리죠. 마지막으로 남길 말은 있나요?
대답하지 마라, 우정미. 지금은 아직 마지막을 생각할 때가 아니다.
맘바씨, 여긴 무슨 일이시죠? 저는 감시관님이 주신 임무를 수행 중인데요.
이 여자 우정미는 이 몸을 치료해야 한다는 역할을 가지고 있다. 그러니 죽으면 곤란하다.
뭐, 뭐 하는 거야 지금?
잠자코 있어라, 우정미. 가서 홍시영이라는 인간에게 전해라. 이 몸은 우정미가 아닌 인간에게는 치료를 받지 않을 것이다. 만일 계속 우정미를 죽이고자 한다면 이 몸이 너희를 막을 것이다. 그러니 우정미를 죽이려는 시도는 그만두도록 해라. 이 몸의 뜻을 그 감시관이라는 여자에게도 전하고 말이다.
나쁜 짓에는 협력하지 않겠어.
어머, 제 스트레스 해소에 협조해주러 온 건가요? 상황은 나도 봤어요. 그 머저리 같은 차원종이 우정미를 감싸다니 이건 또 무슨 상황이죠? 진짜 너나 할 것 없이 내게 스트레스를 주는군요. 제가 당신의 감시관이에요. 제 지시에 따르세요.